Long weekend인데 어, 온갖 유혹을 뿌리치시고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에게 이 아침에 특별한 은혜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하시길 기원합니다. 어, 하나님은 여, 여러분들을 어, 매우 매우 사랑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자, 우리 한번 해볼까요? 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자, 시작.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믿, 믿으시나요? 자, 이번에는 이름을 한번 불러서, 이름이 기니까 first name만 넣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first name, 나를 사랑하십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성을 사랑하십니다. 다시 한번 믿음을 가지고 시작. 하나님은 영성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며칠 전에 우리 동네에 있는 그 public library에 이렇게 지나가다가 아주 생소한 그러한 사진에서나 보는 일들을 제가 목격을 했는데, 그것은 이제 테이블이 있고 한 여자 두 분이 앉아서 거기에는 이제 free stress test, free stress test, 이제 stress test를 공짜로 해준다고 이 테이블에다가 사인을 크게 걸어놓고 뭐 기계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여자분 둘이 앉아있는, 사진으로는 많이 봤는데 실제로 도서관 앞에서 제가 처음 그것을 봤습니다. 혹시 보신 적 있으시나요? 네. How about James? Have you taken the test? No. <laughs> 네. 이게 이제 library나 마켓이나 이 public area 공공장소에 가면은 이와 같은 공짜로 stress test를 해준다는 그 사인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게 뭔지를 알고 그 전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 여기까지도 이게 진출했구나. 이분들은 이제 사이언톨로지, 사이언톨로지의 그 교인들입니다. 전도 방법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만약에 그 마치 한국에서 이 공원 같은 데 가면은 도를 믿으시나요? 이렇게 누구 다가오는 사람들 있지 않나요? 도를 믿으십니까? 그런 것처럼 free stress test 딱 해놓고 이제 오면은 이제 테스트를 공짜로 해줍니다. 그리고는 어, 스트레스가 심각하니까 테라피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는 discount 이 쿠폰, 우리 미국 사람들이 discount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천 불짜리를 discount로 해서 백 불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점점 끌어들여서 결국은 이 사이언톨로지라는 그런 종교에 아, 예, 점점 빠져들게 만듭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 벌몬 쪽만 가고 헐리우드 쪽만 가더라도 이 큰 사이언톨로지의 큰 교회들을 우리가 지나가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천구백오십사 년 이 론 허버드라는 사람이 창시한 종교인데, 어, 참 너무 황당한, 마치 이 윤회설을 믿어가지고 외계인이, 우리는 외계인이 환생한 사람들이다.
근데 이 사람이 이 에스에프, 그러니까 공상과학 소설가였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이 상상력을 이용해서 이 종교 비슷한 걸 만들었는데 또 거기에 그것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처음부터 이 연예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포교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헐리우드 스타들을 대상으로 이 포교 활동을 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톰, 탐 크루즈, 또 존 트라볼타, 또 어, 제니퍼 로페즈, 뭐 이런 그 유명 연예인들이 다 이 어, 윌 스미스까지, 이 흑인 배우 윌 스미스까지 다 이 사이언톨로지에 어, 몰두해 있습니다. 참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외계인이 환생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다. 우리는 이제 외계인에서 환생을 했다. 그리고 이 과학적인 이 테크놀로지로 우리가 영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기계도 막 보여주고 이 기계로 우리가 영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 기계로 우리가 스트레스를 아, 치유할 수가 있다. 근데 참 이 황당한 이야기인데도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전 세계에 팔백만 명의 사이언톨로지 교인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이 헐리우드에 있는 그 큰 건물들은, 랜드마크가 되는 건물들은 이 사이언, 사이언톨로지에서 소유하고 있습니다. 참, 어, 이 종교의 그 전도 방법이 스트레스, free stress test. 그만큼 이 모든 사람들에게는 어느 정도의 많고 적은 것뿐이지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용해서 현대인이 갖고 있는 스트레스를 이용해서 이 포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스트레스, 이제 갑자기 빠르게 발전해가는 이 사회, 또 너무나 이 세분화돼가는 사회, 그 사회에 우리가 따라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 알게 모르게 받는 스트레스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 외적인 그 증상으로는 맥박수가 빨라지고 또 혈당 수치가 올라가고 여러 가지 외적인 이 피지컬한 그 symptom을 보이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정신적인 증상으로는 이제 불안하고 또 두렵고 또 초조하고 또 때로는 이 인내심을 갖지 못하고 조급하고 뭐 이러한 symptom들이 우리 정신적인 그러한 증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똑같이 제자들이 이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 제자들이 받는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는 예수님이 갑자기 식사하시는 도중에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나를 돈 받고 팔아넘기리라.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지금까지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며 예수님만 보고 따라왔는데 이제 내가 곧 너희들을 떠나리라. 곧 빠이빠이 하리라. 또 예수님 베드로가 거기에 있다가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어디로 가든지 내가 그곳까지 따라가겠나이다. 그런 베드로, 수제자, 수제자, 제자 중에 맏형 노름을 했던 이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께서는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제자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예수님의 말씀, 부인한다 하고 떠나신다 하고 또 우리 중에 누가 예수님을 팔아넘긴다 하고 불안하고 초조했습니다. 또 밖에서 들리는 소문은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주, 잡아 죽인다. 그 제자들을 잡아 죽인다. 라는 소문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이와 같은 불안과 초조, 예수님은 그 제자들의 불안함과 초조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을 나눴듯이 나는 길이고 생명이고 진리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 오직 유일한 길이 바로 나다라고 제자들을 위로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아직도 불안하고 초조하고 맥박수가 빨라지고 혈당 수치가 높아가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심하지 말라, 두려워 말라. 보혜사 성령을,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리라. 보혜사 성령, 그 불안과 초조 가운데 있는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주신다는 그 보혜사 성령, 그것이 과연 무엇이길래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리라 라고 말씀하셨을까? 보혜사 성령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요청하신 것, 그것이 바로 보혜사 성령입니다. 우리 본문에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성경책 있으시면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다 같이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아버지께 간절히 요청하겠으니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주사 너희에게 영원히 거하게, 영원토록 거하게 하리라. 이 보혜사라는 뜻은 아, 지키다 할 때의 보호하다 보자, 해는 은혜 해자, 사는 스승사자, 은혜로 지키고 보호하시는 스승이라는 뜻이 보혜사입니다.
한문으로 해석해서 좀 어려운데 이 그릭 헬라어 원어로 보면은 파라클레토스라는 뜻이 바로 이 보혜사입니다. 이 파라클레토스는 이 두 단어의 합성어인데 이 파라는 뭐뭐와 함께, 뭐뭐 곁에 라는 게 이 파라, 그리고 클레토스는 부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도움을 위해서 곁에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부르는, 부림을 받은 사람, 이게 이제 파라클레토스라는 이 보혜사라는 뜻입니다. 그 당시 헬라 문화권에서는 이 파라클레토스는 법정에서 쓰는 원고, 피고, 재판관, 변호인 할 때 이 법정에서 쓰는 용어가 파라클레토스입니다. 그러므로 재판받는 피고인의 변호사 역할, 옆에서 대신 얘기해주는 변호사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파라클레토스였습니다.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사복음서 중에 유일하게 이 요한복음에서만 이 보혜사, 성령을 보혜사로 표현합니다. 그만큼 예수님을 배반하고 사 년 동안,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지만 예수님을 배반하고 부인하고 근심과 걱정 가운데 있는 이 제자들 가운데서 그 죄성을 보신 예수님이 그 죄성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가면은 심판받을 것이 뻔하므로 그들을 변호할, 그들을 곁에 서서 대신 이야기해 줄 파라클레토스 성령이 필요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출애굽기 십사, 삼십일 장에 보면은 안식일을 범한 자는 돌로 쳐 죽이라 라는 그런 율법이 있습니다. 아, 이런 모든 율법 중에서 안식일을 지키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큰 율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제 어느 이스라엘 마을에 율법을 잘 지키는 엄격한 이 아버지가 계셨는데 그 아들이 안식일을 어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그 아들을 회초리로 때리다가 이제 말을 안 들으니까 큰 몽둥이로 아들을 때립니다. 그것을 지켜보고 있던 어머니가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그 아들을 감싸 안으면서 이러다가 안식일을 어긴 것은 이 아이의 죄지만 이러다가 아이가 불구가, 장애가, 불구가 되겠어요. 제발 그만 때리세요 하고 아들을 감싸 안습니다. 그리고는 아들에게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회개를 촉구하며 빨리 잘못했다고 아버지에게 빌어라.
강팍했던 아들의 마음이 어머니의 사랑에 녹아버리고 자기의 죄를 아버지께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이 어머니의 역할, 재판관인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상이면은 여기서 그 아들을, 죄진 아들을 감싸고 회개하게, 회개하게끔 하고 그리고 의로움을 받도록 인도하는 그 역할, 어머니의 역할이 바로 파라클레토스, 보혜사의 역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을 떠날 시간이 다 됐는데 제자들을 보니까 바로 직전까지도 너희 중에 누가 더 크냐? 내가 크다, 네가 크다 서로 싸우고 있고 그 안에 배반할 제자가 눈에 보이고 또 그 안에 자기를 다굴기 전에 세 번 부인할 제자도 보이고 근심과 두려움으로 가득한 제자들을 두고 떠날 마음이 너무나 무거운 예수님입니다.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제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너희들 마음에 있는 그 죄성을 회개하게끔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심판과 재판, 정죄함이 없도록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성령을 요청해서 하나님께 요청해서 너희에게 보내리라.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의 그 세심한 보살핌과 또 그 크신 은혜, 그 은혜를 체험하시는 저희 여러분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이 오늘 본문을 통해 보혜사란 과연 무엇일까? 이 두 번째로는 보혜사는 바로 진리의 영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십사 장 십칠 절 다시 한번, 오늘 본문 십사 장 십칠 절을 한번 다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시작. 그는 그는 진리의 영이라. 보혜사는 진리의 영이라. 진리의 영이 무엇인가요? 진리의 영의 반대는 미혹하게 하는 사람들을 미혹하게, 진리가 아닌 다른 길로 가게 하는, 미혹하게 하는 영이 바로 진리의 영의 반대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 미혹의 영, 대표적인 두 가지의 미혹의 영이 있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의 율법주의, 그리고 헬라인들의 영지주의, 그것이 바로 이, 그 당시에 이 유혹하는, 미혹하는 대표적인 영이 이 두 가지입니다.
유대인들의 율법주의는 율법의 이 정신인 하나님의 사랑은 생각하지 않고 율법으로만 사람을 묶어 놓으려고 하는, 구속하고 억압하려고 하는, 그리고 그 위에 어, 군림하려고 하는 이 율법주의자들. 그래서 이 유대인 율법주의가 그 당시에 하나의 미혹의 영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플라톤 철학의 영향을 받아 이 구원이 내가 아는 것, 지식으로, 그릭 원어로는 이 그노시스인데, 그노시스를 통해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 Gnosticism, 영지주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영지주의자는 예수님의 그 육체의 부활을 부정하고 또한 율법의 정죄로부터 예수님의 재림을 부인하며 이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자유롭게 율법에서 이 나의 지식, 나의 앎, 그노시스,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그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기 때문에 이 어떠한 행위로도 도덕적으로 또한 성적인 타락과 방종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죄가 되지 않는다. 이런 쾌락주의에 빠지게 되는 그러한 영지주의가 그 당시 미혹하는 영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그 같은 영, 미혹하는 영들을 이제 주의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에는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이같이 헛된 속임수, 세상의 초등학문, 플라톤의 영향을 받은 그노스티시즘, 영지주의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엘에이 인근에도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 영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 맨 처음 서론 부분에 이야기했듯이 이 헐리우드를 장악하고 있는 이 사이언톨로지, 또 수많은 신흥 종교와 이단들이 우리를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최근에 아주 왕성한 포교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이 이 한국에서부터 온 구원파입니다. 구원파는 특히 세 부류로 이 분류가 될 수가 있는데, 요즘 한국의 그 세월호 청해진 그 해운의 소유주로 되어 있는 어, 유병언 씨의 장인인 이 권신찬 계열, 그리고는 이 이요한 계열, 그 다음에 박옥수 계열, 이 세 구원파는 이 세 부류의 계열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 거듭남의 비밀을 주장하면서 이 깨달음을 통해서, 깨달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회개하고 또 믿음에 의해서, 성경에 말하는 믿음의 말미암아, 그리고 회개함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만으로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마치 나의 지식, 나의 앎, 그노시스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초대교회 영지주의와 같은 이론을 펴고 있습니다.
이 같은 미혹의 영들이 엘에이 인근에서 왕성하게 이 길거리 곳곳에 포스터가 붙어 있고 집집마다 집회를 알리는 그와 같은 전단지들이 배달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도 미혹의 영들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신천지를 비롯해서 또 하나는 이제 이 원불교가 교회에 들어온다고 하는데 혹시 들어보셨어요? 원불교가 교회에 들어온다. 이 원불교는 원망하고 불평하는 교인. 네, 원망하고 불평하는 교인. 이 원불교가 이 교회 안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 쳐다보면서 어, 당신은 원불교입니까? 한번 물어보시죠. 우리 교회는 이 원불교 교인이 한 명도 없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는 이 미혹하게 하는 세상 가운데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진리의 영, 그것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이 진리의 영이 없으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세상인 것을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느끼게 됩니다. 돈이면 다 돼! 돈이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고 있는 그 맘몬의 영으로 가득한 물질 만능주의로 가득한 그 맘몬의 영으로 가득한 세상 속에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적 타락과 폭력이 난무하는 그 대중 매체들을 우리가 티비를 틀 때나 또한 매체를 통해서 매일매일 그것들을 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신흥 종교와 이단들, 우리 주변에 이 술과 마약과 또한 도박, 수많은 중독, 그 같은 우리 주변에 이렇게 만연되어 있는 그 같은 중독 증세들. 진리의 영이신 보혜사가 없으면은 도저히 살 수 없는 미혹의 영으로 가득한 세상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역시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가서 간절히 구할 터이니 보혜사 성령을 보내리라. 보혜사 성령을 받아라. 아무쪼록 진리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을 받으시고 늘 성령 충만한 삶으로 미혹됨이 없이 진리의 길로 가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이제 또 하나 마지막에 보혜사 성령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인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십팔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내가 다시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보다는 이제 성령님의 모습으로 다시 예수님 제자들에게 오는 것을 이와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마치 나를 보는 것이 아버지를 보는 것 같다. 마찬가지로 성령을 보는 것이 나를 보는 것과 같으므로 내가 성령의 모습으로 다시 너희들에게 오리라. 이 오늘 본문의 앞부분에 있는 이 팔 절 말씀을 보면은 빌립이 예수님께 이와 같이 물어봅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를 우리에게 좀 보여주십시오. 아버지가 어디 계십니까? 모세가 보았던 것 같이 구약의 선지자들이 보았던 것 같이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네가 오랫동안 나와 함께 있는데 네가 아직도 나를 알지 못하는구나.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또 보이라 하느냐. 나를 본 자는 곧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다시 너희에게로 오리라 하는 말씀은 이제 성령의 모습으로 제자들에게 찾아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보는 것이 곧 아버지를 보는 것이고 또 성령님을 바라보는 것이 예수님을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성령의 모습으로 너희에게 다시 오리라. 이 약속의 말씀은 실제로 성령 강림, 오순절 성령 강림의 그 역사를 통해서 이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이 백이십 명의 문도들이 거기서 기도할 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성령님이 임하게 되고 또 성령 충만함을 받는 제자들의 모습인 것을 알게 됩니다. 성령을 받아라. 내가 아버지께 간구해서 성령을, 보혜사 성령을 보내리라. 이제 성령을 우리가 받아야 되겠는데 과연 어떻게 해야 성령을 받을 수가 있을까? 이 첫 번째로는 아, 이 성령을 받는 방법이 이 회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베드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베드로를 통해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이같이 우리가 성령을 받는 것은 회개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 바로 이 성령인 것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 성령의 감동으로 된 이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가 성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유명한 신학자인 어거스틴은 성경 말씀을 읽다가 성령 체험을 합니다. 방탕한 삶을 살고 있던 이 어거스틴. 그러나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 밤이 깊고 낮이 어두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 말씀을 읽고 그 말씀 가운데 성령 체험을 하고 그가 삶이 변하는 회심의 그와 같은 체험을 하게 됩니다. 방탕했던 한 젊은이가 신실한 주의 종으로 변하게 되고 지금도 오랜 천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사람을 거쳐야지만 신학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한 신학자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방법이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예수님을 바라봄으로써 우리가 성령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만 바라보자. Let us fix our eyes on Jesus. 우리의 눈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고정하고 예수님만 바라보자. 그러면 우리에게 성령이 충만하리라. 이같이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지만 그 삶을 통해 사랑과 또 기쁨과 평안과 온유와 양선과 인내와 자비와 충성과 절제와 이 성령의 열매들이 그 삶 속에 나타나는 것을 통해 아, 저 사람이 성령을 받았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요즘 <clears throat> 제가 며칠 전부터 시도하고 있는 것이 이십사 시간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Let us fix our eyes on Jesus. 이십사 시간 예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선배 목사님으로부터 이제 도전을 받고 그 목사님이 그렇게 오랫동안 이십사 시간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았다라는 간증을 하셔서 제가 거기에 충격을 받고, 아, 교회에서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볼 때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루 이십사 시간 예수님을 바라봐야지. 아침에 눈을 뜰 때부터 시작을 해서 밥 먹고 운전하고 길을 갈 때와 무엇을 할 때든지 잠잘 때까지도 예수님만 바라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선물, 그 선물은 이 기쁨과 평안입니다. 그전에는 이 짜증을 낼 만한 상황인데도 짜증이 안 나요. 어, 이상하다. 이게 분명히 이 상황이면 짜증이 나야 되는데, 그리고 또 이 상황이면은 좀 불안한, 불안한 상황인데 아, 불안하지가 않고 마음이 편안합니다. 내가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는데 아, 뭐 좀 부족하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들게 되고, 그 같은 선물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선물은 그 마음의 평안과 또한 기쁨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미혹의 영 가운데 걱정하며 근심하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똑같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보혜사 성령을 받아라. 아무쪼록 이십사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시며 성령의 열매들로 삶의 그 열매들로 가득한 그 같은 복된 삶이 되시길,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생각하며 다시 한번 결단하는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보혜사 성령을 받으라 라고 강권하시는 예수님, 우리 하루하루의 삶이 그 보혜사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옵시고 진리 가운데 거하며 성령의 열매들로 가득 차고 넘치는 풍성한 삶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